자, 오늘은 어, 가스의 밀도. 자, 오늘은 자, 이번 시간은 열역학 용어 정리가 되겠습니다. 밀도, 비중, 비체적 어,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먼저 가스의 밀도가 나오고 있습니다. 자, 밀도는 뭐냐? 밀도는 어, 물질의 질량을 물질의 질량을 부피로 나눈 값이다, 이렇게 얘기하고 있습니다. 즉 어, 단위 부피당 질량을 우리가 밀도라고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 부피 분의 질량. 자, 요것이 밀도가 되겠습니다. 자, 근데 밀도 구하는 공식이 옆에 보시면, 자, 이십이 점 사분의 분자량. 어, 분자량은 질량이 되겠죠. 근데 부피의 값이 어, 이십이 점 사로 어, 표기가 되어져 있습니다. 그러면 이 이십이 점 사라는 수치가 어디서 나오느냐? 자, 이것은 아보가드로의 법, 법칙에 의해서 어, 기체의 종류와 관계없이, 기체의 종류와는 관계없이 기체의 체적 V는 기체의 몰수에 비례한다. 그죠? 몰수 N입니다. N에 비례를 한다. 자, 이게 아보가드로의 법칙입니다. 어, 그래서 어, 다시 얘기 드리자면 아보가드로의 법칙은 어, 영 도씨 일 기압에서, 그죠? 어, 표준 상태 이렇게 얘기하죠. 영 도씨 일 기압에서 일 몰이 차지하는, 일 몰이라는 것은 앞에서 말씀드렸다시피 어, 가스의 어떤 개수 개념이 되겠죠. 가스의 어, 일 몰이 차지하는 부피는, 그죠? V는 이십이 점 사 리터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이게 아보가드로의 법칙의 어, 가장 <clears throat> 이것이 아보가드로의 법칙의 가장 어, 중요한 내용이 되겠다. 그래서 기체 일 몰, 어, 어떤 기체든 어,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좀 더 설명을 드리자면 어, 수소, 예를 들어서 수소, 어, 또 뭐 산소, 그죠? 그 다음에 뭐 이산화탄소, 이런 식으로 각각의 일 몰의 기체가 있다면 이 각각의 기체들 일 몰이 차지하는 체적 그죠? 체적은 이십이 점 사 리터로 동일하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어, 이 이십이 점 사 리터 안에 들어있는, 어, 분자량은, 어, 분자의 수는 육 점 공이에 십의 이십삼 승계가 들어있다. 어, 이것이 아보가드로의 법칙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다시 보시면, 어, 가스의 밀도는, 어, 이십이 점 사 분의 분자량으로 계산할 수가 있다. 그럼 예를 들어서 이제 수소 한번 보겠습니다. 수소의 밀도 이렇게 한번 보시면은요, 수소는 분자량 자체가 얼마다? H는 H 원자의 원자량은 일 그램이 되겠습니다. 그죠? 그럼 일 그램짜리가 두 개가 있는 거죠. 그래서 이 그램. 그러면 이십이 점 사 분의 이. 자, 이렇게. 그러면 뭐냐? 분자량이 작으면 기체, 기체, 자, 수소의 밀도, 그죠? 수소의 밀도는 이렇게 해서 계산이 되겠다. 뭐 다른 물질 우리가 뭐 산소라고 보시면, 그죠? 오투는 어, 분자량 자체가 십육, 그죠? 십육짜리가 두 개, 삼십이가 되겠죠? 그러면 이십이 점 사 분의 삼십이. 자, 이렇게 해서 가스의 밀도를 우리가 구할 수가 있다. 이렇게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가스의 비중, 좀 비중입니다. 어, 표준 상태, 영 도씨 일 기압 상태죠. 그래서 어떤 물질의 질량과 이것과 같은 부피를 가진 표준 물질. 가스의 경우는, 어, 공기, 그죠? 어, 질량과의 비율을 얘기하고 있다. 그래서, 어, 비중이라는 것은 비교를 한 중량인데, 비교를 하려고 하면 뭔가 기준이 되는 물질이 필요하겠죠. 그래서 기체의 경우는 그 기준이 되는 물질이 뭐냐면 공기가 되겠습니다. 만약에 액체다 이러면은 액체는 물이 되겠습니다. 그죠? 그래서, 어, 공기하고 비교했을 때 중량의 비가 어떻게 되느냐? 그러면 공기의, 어, 질량의 비는 뭐 비중은 일이 되겠죠. 그죠? 그래서, 어, 그거하고 비교했을 때, 어, 비율 자체가, 어, 어떻게 되느냐? 어, 그것을 우리가 가스의 비중이다 이렇게 얘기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서 보시는 공기의 분자량 이십구라는 것은, 어, 공기가 이루, 공기를 이루고 있는 물질, 우리가, 어, 산소죠. 산소가 이십일 퍼센트 체적 비율로, 그 다음에 질소 칠십구 퍼센트. 자, 그러면 이제 산소의, 어, 분자량이죠. 삼십이.
이십일 퍼센트. 그죠? 그 다음에 질소. 질소 N은 십사 그램입니다. 그죠? 예, 십사가 두 개 있으니까 이십팔 곱하기 칠십구 퍼센트. 자, 이렇게 해서 계산을 해보니까 공기의 분자량은 약 이십구가 나오더라. 이렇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이 공기의 분자량 이십구와 비, 비교를 하는 겁니다. 그래서 예를 들어서 수소다. 자, 수소의 경우는 아까 말씀드린 대로 이 그램이다. 그죠? 자, 이렇게 되겠죠. 그러면 이제 뭐다? 가볍다는 겁니다. 그죠? 공기보다 가볍다. 이렇게 나타나는 거죠. 그래서, 어, 요거는 이제 기체의 밀도가 아니고, 어, 비중인데요. 비중은 분자량, 공기의 분자량 이십구 분의 기체의 분자량으로 해서 우리가 계산할 수가 있다. 자, 그 다음 비체적이 되겠습니다. 자, 어떤 물질의 단위 질량당 체적을 얘기하고 있다. 질량당 체적입니다. 자, 단위는 리터 per 그램. 자, 그러면 이건 뭐냐? 앞에서 우리가 밀도, 그죠? 밀도의 단위를 보시면, 어, 뭡니까? 그램 per 리터. 그러면 비체적의 단위는 리터 per 그램. 보다 밀도의 역수다. 이렇게 되겠습니다. 그래서, 어, 단위 중량당 차지하는 체적, 단위 질량당, 그죠? 질량당 차지하는, 어, 체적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 액의 밀도, 액체의 밀도죠. 그래서, 어, 단위 부피당 질량. 그래서 기체의 밀도와 개념적으로 통일합니다. 그죠? 그 다음에, 어, 액 비중. 자, 액은 비중, 아까 비교를 한다 그랬잖아요. 그죠? 그래서, 어, 기체의 경우는 기준이 되는 물질이 공기가 되겠고, 액체는 물의 무게를 가지고 비교를 해서, 어, 비중값을 나타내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간단하게 뭐 문제를 한번 보시면은요, 어, 어떤 물질의 질량은 삼십 그램이고 부피가 육백 세제곱 센티미터이다. 자, 밀도는 그러면 단위 자체를 그대로 보시면 돼요. 그죠? 자, G 뭡니까? 삼십 그램 나누기 뭐예요? 체적이죠. 자, 그래서, 어, 밀도 자체는, 어, 단위 체적당 질량, 그러면 질량을 체적으로 나눈 값이다. 자, 이렇게 계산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열역학 법칙이 되어 있습니다. 열역학 법칙은 네 가지가 있는데요. 첫 번째, 영법칙, 열평형이다 이렇게 얘기하고 있습니다. 열평형의 법칙. 그래서 온도가 서로 다른 물체를 접촉시키면 높은 온도를 지닌 물체의 온도는 내려가고 낮은 온도의 물체는 온도가 올라가서 두 물체의 온도차가 없게 되는 열평형이 이루어지는 현상이다 이렇게 얘기하고 있습니다. 그럼 뭐 쉽게 설명드리자면 뜨거운 물, 차가운 물을 섞으면 어떻게 된다? 미지근한 물이 된다. 그죠? 그래서 어, 고온의 온도는 떨어지고 저온의 물질의 온도는 올라가고 어느 시점에서 평균을 평형을 이뤄버리는 겁니다. 그죠? 더 이상 변화가 없는 시점에 도달하는 게 되죠. 그것이 우리가 열평형의 법칙이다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자, 뭐 열평형에서 우리가 뭐 평균 온도 계산 어, 식이 나오고 있습니다. 자, 요건 뭐 식, 식 자체는 뭐 되게 복잡해 보입니다만은 이건 기본적으로 현열 계산식으로 우리가 어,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여기서 보신 요 개념을 한번 보시면 돼요. 고온, 예를 들어서 어, 구십 도짜리 물이 있고 어, 뭐 십 킬로그램, 그죠? 십 킬로그램 구십 도짜리에 어, 물이 있고, 저온수는 어, 오 킬로그램에 육십 도의 저온수가 있다면 이 두 개를 섞었을 때 여기 평균이 되는, 그죠? 평형이 이루어지는 요때의 온도는 몇 도씨가 되느냐, 그죠? 그래서 이 평균 온도를 계산해라. 자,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자, 문제는 이제 이런 식으로 나오는 건데, 기본적으로 어, 고온의 고온수는 기본적으로 열을 뺏겨, 뺏긴 거죠. 뺏겼고, 저온수는 그만큼의 열을 취득을 한 겁니다. 그래서 현열 계산식으로 보면 고온수는 구십 도에서 몇 도씨인지는 모르지만 온도가 떨어진 거고요. 저온수의 경우는 육십 도에서 몇 도씨인지 모르지만 온도가 올라간 겁니다. 그래서 고온수가 뺏긴 열량은 저온수가 취득한 열량과 같다. 그래서 현열 계산 시에 자, G, C 비열이죠. 그 다음에 온도차. 온도차는 지금 보시면 얘는 고온에서 저온, 구십 도에서 몇 도인지는 모르지만 떨어졌습니다. 얘는 저온이 취득한 열량이죠. 오, 비열 일. 자, 온도는 어느 게 고온입니까? X가 고온이죠. X 마이너스 육십. 자, 이 관계식이 성립을 한다. 그래서 이 관계식을 풀면은, 자, 요런 형태로 어, 식이 변화를 하는 겁니다. 그래서 이제 요 식을 우리가 많이 씁니다. 근데 여기서는 이제 비열값이 다 동일하니까 비열값을 이제 빼주는 거죠. 어, 그 밑에 식으로 보시면은요. 그래서 이런 식으로 이제 열, 열역학 영법칙을 우리가 어, 증명할 수 있다 이거죠. 그래서 기본적으로 열역학 영법칙은 어, 열평형의 법칙이다. 자, 이렇게 설명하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열역학 제일 법칙, 에너지 보존의 법칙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일은 열로 변화할 수 있고 반대로 열도 일로 변환이 가능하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죠. 그러니까 손실이라는 게 기본적으로 없다는 겁니다. 일은 백 퍼센트 열로 바뀔 수 있고, 어, 열은 또 일로 백 퍼센트 바뀔 수 있다. 자, 그, 그 관계식에 의해서, 어, 변화할 수 있다. 그래서 에너지는 보존이 된다는 겁니다. 손실이라는 게 없고. 그래서 Q, 열량은 그죠? 에이더블유. A는 일의 열당량 값이죠. 그래서 일량을 일의 열당량으로 곱해주고, 그러면 이제 일을 열량으로 변화시킨 겁니다. 그래서 사백이십칠분의 일이 되겠고요. 그 다음에 일을 구할 때는, 자, 열의 일당량에다가 뭡니까? 열량을 곱해줬죠. 그죠? 그래서 열을 일로 갈 때는 열의 일당량. 여기 보시면 이제 뭐 사백이십칠, 요건 오타입니다. 요거는 사백이십으로 적혀 있는데 사백이십칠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일이 열로 올 때 이렇게 되겠죠. 그러면은 일의 열당량입니다. 그죠? 일의 열당량 사백이십칠분의 일 곱해주시면 되고, 일에다가, 그죠? 그 다음에 반대로 열이 일로 올 때는 열에다가 얼마? 사백이십칠. 그죠? 그죠? 그래서 일은 열로 바뀔 수 있고 열은 일로 변환될 수 있다. 자, 이것이 열역학 제일 법칙, 에너지 보존의 법칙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엔탈피라는 개념인데요. 자, 엔탈피라는 것은 뭐냐? 자, 유체가 가진 열 에너지와 일 에너지를 합한 열역학적 총 에너지를 엔탈피라고 한다. 그래서 어, 유체가 보유하고 있는, 그죠? 유체 일 킬로그램이 가지고 있는 엔탈피, 즉 총 에너지, 엔탈피라는 것을 우리가 총 에너지라고 하고요. 그래서 일 킬로그램, 비엔탈피라는 것은 일 킬로그램에 대한 엔탈피 값을 얘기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엔탈피는 기본적으로 뭐다? 내부 에너지, 외부 에너지 합을 얘기하고 있습니다. 자, 이런 경우가 되겠죠. 자, 현재 뭐 육십 도짜리 물이 있다. 뭐 간단하게 지금 설명을 드리는 겁니다. 그죠? 어, 육십 도의 물이 있는데 요때에 우리가 엔탈피, 에너지의 양은 얼마냐? 그럼 비열 일을 곱하면 얘는 육십 킬로칼로리가 됩니다. 그죠? 그죠? 비열 곱하면은, 자, 근데 이 육십 도라는 것은 기본적으로 이제 보일러라는 걸 가정을 했을 때 육십 도라는 온도가 되, 되기까지, 자, 외부에서 물을 가져왔어요. 수도물을 가져왔습니다. 그죠? 보일러에 넣었다. 아주 단순하게 가정을 한다면, 그러면 이십 도짜리 물을 가지고 온 거죠. 근데 이 이십 도라는 것은 뭐예요? 자기가 원래 가져온 겁니다. 그죠? 내가 준 게 아니고 밖에서 가져온 거죠. 그 다음에 여기에서 육십 도까지, 그러면 내가 사십 도만큼은 뭐예요? 준 겁니다. 그죠? 준 거. 근데 밖에서 가져왔든 내가 줬든 그게 중요한 게 아니고 현재 시점에서 네가 가지고 있는 열량은 얼마냐, 이렇게 물어봤을 때 그것을 우리가 엔탈피다, 이렇게 얘기를 할 수가 있는 겁니다. 그래서 엔탈피라는 용어는 앞으로도 이제 계산이나 이런 부분에서 많이 나옵니다. 그죠? 그래서 용어를 어 조금 더 어 기억을 해 두실 필요가 있다. 자, 그 다음에 열역학 이 법칙이 되어 있습니다. 에너지 흐름의 법칙 이렇게 되어 있는데요. 실제적 법칙이죠. 자, 앞에서 영 법칙, 자, 일 법칙입니다. 그죠? 에너지 보존. 일은 열로, 열은 일로 어, 변할 수 있다. 근데 이 실제적 법칙은 뭐냐면 일 법칙을 부정하는 거죠. 그죠? 그렇게 백 퍼센트 될 수가 없다. 왜? 기본적으로 열이라는 것은 항상 고온에서 저온으로 흐른다는 거죠. 그죠? 그래서 손실이라는 게 발생을 하기 때문에 어, 실제적인 법칙, 그죠? 손실되는 걸 가정을 했을 때 어, 실제적 법칙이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일 에너지는 열 에너지로 쉽게 바뀔 수가 있지만은 열 에너지를 일 에너지로 바꾸려면 열기관을 통해야 하는데, 열기관을 통하면은, 그죠? 열의 전부가 일로 바뀌지 않고 일부는 손실이 된다, 이렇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열은 어, 항상 저온으로 흐르기 때문에, 고온에서 저온으로 흐르기 때문에 손실이라는 게 발생을 하는 겁니다. 그죠? 그래서 앞에서 일 법칙은 일이 열로, 그죠? 또 열이 일로 바뀔 수 있다, 이렇게 얘기하지만, 이 법칙은 일은 열로 쉽게 바뀔 수 있지만은 열은 일로 백 퍼센트 안 된다는 겁니다. 그래서 백 퍼센트의 열효율을 가진 기관은 없다. 그죠? 이렇게 얘기하고 있습니다. 자, 열역학 제이 법칙은 엔트로피의 법칙이다. 그죠? 그래서 엔트로피라는 것이 뭐냐? 이거는 엔트로피의 정의 정도만 알고 계시면 됩니다. 그래서 어떤 단위 중량당 물체가 지니고 있는 열량의 그 유체의 절대온도로 나눈 값이다. 그래서 열량 Q를 절대온도 T로 나눈 값을 우리가 엔트로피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열역학 제삼 법칙. 자, 열적 평형 상태에서 모든 결정성 고체의 엔트로피는 절대 영 도에서 영이 된다. 즉, 어떠한 상태에서도 절대 온도 영 도, 이게 뭡니까? 마이너스 이백칠십삼 도씨죠. 그러니까 영 켈빈 온도 이렇게 됩니다. 그죠? 그래서 마이너스 이백칠십삼 도씨에 이르게 할 수 없다. 그래서 자연계에서, 자연계에서는 어떠한 방법으로도 절대 온도 영 도에 도달할 수가 없다. 어, 그것이 이제 열역학 제삼 법칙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요 밑에 보시면은 뭐, 요 내용만 잠깐 보시면은, 그죠? 요 내용 아주 간략하게 해놨죠. 열평형의 법칙. 그죠? 그래서 뜨거운 물, 차가운 물 섞으면 평균 온도를 이룬다. 이렇게 얘기하고 있고요. 일 법칙, 에너지 보존입니다. 그죠? 일은 열로, 열은 일로 변화할 수 있다. 그래서 일의 열당량, 열의 일당량, 사백이십칠분의 일, 사백이십칠. 요 수치는 기억을 해 두셔야 된다. 그 다음에 열역학 이 법칙, 백 퍼센트 열효율 기관은 없다. 이렇게 얘기하고 있죠. 그죠? 그래서 일 법칙은 백 퍼센트 된다 이랬는데 이 법칙은 아니다. 그죠? 일은 열로 쉽게 바뀔 수 있지만 열은 일로 백 퍼센트 변환이 안 된다. 이렇게 얘기하고 있는 겁니다. 열역학 삼 법칙은 자, 자연계에서 어떠한 방법으로도 절대온도 영 도, 그죠? 영 케이에는 도달할 수가 없다. 자, 이렇게 얘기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열역학 법칙 네 가지 요거, 그 다음에 뭐 일 법칙 같은 경우는 아까 앞에서 잠깐 말씀드린 대로 어, 온수, 고온수와 저온수를 섞었을 때 온도, 평균 온도, 그래서 그 온도 계산하는 그런 형태. 그 다음에 열역학 일 법칙은 일을 열로 바꿔라, 열을 일로 바꿔라. 그때는 이제 뭐냐, 어, 사백이십칠분의 일, 사백이십칠 그 수치를 이용해서 계산하는 형태. 그래서 요거 두 개는 이제 계산하는 형태로 문제가 나올 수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 법칙 같은 경우는 뭐 기본적으로 이제 엔트, 엔트로피, 그죠? 엔트로피 뭐 식 좀 기억을 해 두시고요. 삼 법칙은 뭐 크게, 어, 나오거나 그렇게 하는 부분은 없습니다. 그래서 어쨌든 열역학 법칙, 예, 이것도 보기 일, 이, 삼, 사 주고요. 그죠?
그러면 틀린 거 찾아라. 설명에 대해서 틀린 걸 찾아라. 이렇게 나올 수도 있는 거니까요. 어, 열역학 법칙 어, 기억을 해 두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번 강의는 어, 여기까지 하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자, 수고들 하셨습니다.